이천이십사 년 여름 스물네 살 연대생 윤재는 엄청난 두통과 심각한 악취에 힘들게 눈을 떴어.
아, 뭐야, 이씨!
갑자기?
왜?
사방이 쓰레기로 둘러싸여 있던 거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전날로 돌아가 볼까?
그날은 연세대의 축제날이었어. 짠! 마셔 마셔! 분위기에 취해 술을 진탕 마신 윤재는 기숙사에 미처 도착하지 못한 채 잠들어 버렸어.
어, 어떡해.
밤사이 축제를 즐기던 사람들이 하나둘 길바닥에 쓰레기를 버렸고 잠든 윤재의 위로 쓰레기가 쌓이게 된 거야. 충격받은 윤재의 머릿속에 한 가지가 떠올랐어.
뭔데?
며칠 전 보았던 락앤락의 이에스지 대학생 서포터즈 그린메이트의 공고.
아,
그 자리를 빠져나온 윤재는 곧바로 그린메이트에 지원했어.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 십오 시 서울 중구의 G빌딩. 락앤락 그린메이트의 발대식이 열렸어. 그러나 그 자리에 윤재는 보이지 않았어.
어, 어떡해. 떨어진 거야?
늦어서 죄송합니다. 다행히도 그 사건 이후로 열의에 불탔던 윤재는 당당히 합격했어.
아, 다행이다.
윤재를 포함한 환경보호에 관심이 많은 대학생 다섯 명이 모여서 팀이 결성됐는데 팀 이름은 바로 휴락이들이야. 휴락이들에게 의문의 편지가 하나 날아왔는데 한번 열어볼래?
다회용기 사용을 전파해라?
맞아, 그건 락앤락에서 온 미션 의뢰였어.
구월 이십육일 부천의 한 카페. 의뢰를 받은 휴락이들은 바로 회의를 시작했어. 뭐가 좋을까? 요즘 뭐가 유행이야?
뭔가 정보도 주면서 재미도 있을 수 있는 그런 거 없을까? 휴락이들이 생각해낸 건 바로 인스타그램 매거진이었어.
친근하고 포근한 다락방의 이미지를 살린 그 이름은 바로 다락 매거진. 다락 매거진이 무슨 의미일 것 같아?
음, 다회용기에 다?
락앤락해라?
그렇지. 다회용기 사용을 전파하자는 의뢰에 맞춰 이들의 활동이 시작된 거야. 그렇게 다락 매거진이 결성되고 그 자리에서 로고부터 슬로건까지 일사천리로 이루어졌어.
다락 매거진의 시월 이십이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이 주간의 여정을 보여줄게. 이게 실제로 다락 매거진이 운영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이야.
아, 이게 다락 매거진 인스타그램 계정이구나.
맞아, 이쪽에 보면 다회용기 활용 가게, 텀블러 활용 방법, 다회용기 사용, 락앤락 소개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주제를 표지로 구분해서 업로드했어.
아, 그런데 그럼 보는 사람은 많았어?
처음에 사람들의 반응은 생각보다 굉장히 뜨거웠어. 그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사람들에게서 잊혀져 갔지. 다락 매거진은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했을까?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칠일 새벽. 윤재는 급하게 팀원들을 불러 모았어. 내가 너 업로드 시간 제대로 지키라고 했잖아.
아니, 이 상황이 지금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내용이 재미가 없으니까 그렇지.
그렇게 해결책을 모색하고자 모인 자리는 점차 갈등으로 번져나갔어. 잠자코 있던 안 팀장이 입을 열었어. 우리끼리 싸워서 뭐해. 온라인 매거진만으로는 다회용기 사용 확산에 한계가 있을 거라고 우리 예상했잖아. 오프라인에서 직접 발로 뛰면서 우리 매거진을 홍보하자. 일명 제로 캠퍼스.
안 팀장의 제안으로 다들 상황이 정리되는 줄만 알았어. 앞으로 다가올 미래도 모른 채 말이야.
또 무슨 문제가 생긴 거야?
최근에 그래서 우리가 윤재 씨를 어렵게 만났거든? 그 당시 상황을 직접 들어볼게.
저희도 학교 쪽에 메일만 보내면 뭐 다 당연히 수락해 주실 줄 알았죠. 뭐 공문도 보내보고 다 했는데 다 족족 다 거절당했다니까요. 그래서 처음에 엄청 당황했어요. 그래서 우리끼리는 뭐 그냥 길거리에서 해야 되나 공원에서 돗자리를 깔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얘기까지 나왔다니까요.
어떡해. 그럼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마지막 희망이 있었어. 아까 윤재 씨가 다니는 학교가 어디라 그랬지?
연세대?
맞아, 아직 연세대에서만 답장이 오지 않았던 거야.
그렇게 며칠 밤 답장만 기다리던 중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윤재에게 모르는 번호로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어.
네, 여보세요? 최은지 학생 되시죠? 연세대학교 학생처인데요. 공문 주셨던 거 캠페인 내용 취지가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 계획하신 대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연세대의 협조를 받아내는데 성공했어.
아, 진짜 다행이다.
대학도 섭외됐겠다. 휴락이들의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됐어.
성구 유행 트렌드에 맞춰서 비즈 스트랩 만들기를 기획하고 소요 시간이 긴 걸 보완하기 위해서 미니게임도 만들었어.
아, 되게 알차게 준비했다.
기대되는데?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칠일 대망의 그날이 왔어. 이른 시간부터 휴락이들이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에 모였어. 테이블도 깔고 배너도 설치하고 바닥에 종이도 붙이면서 열심히 꾸몄어. 우리가 그 현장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그 당시 현장에서 사용했던 물건들을 공수해왔어.
이게 바로 그 물건들이야. 근데 이 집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
음, 다락?
아, 그 인스타그램 로고 아니야?
그래, 맞았어. 반응이 식어가던 온라인 매거진 활성화를 하기 위해 로고 모양으로 일부러 제작했던 거야.
와, 이거 되게 리얼하다.
당시 이벤트를 재현해볼게. 자, 여기 여섯 개의 열쇠가 있습니다. 여기서 단 하나의 열쇠만 이 자물쇠를 열 수 있는데요. 자물쇠 여는 것을 성공하시면 저희가 락앤락을 상품으로 드려요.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아, 나 이런 거 진짜 운 없는데?
거봐, 실패잖아.
어! 열렸다! 와, 이거 인기 진짜 많았을 것 같은데?
참여한 학생들의 반응도 뜨거웠어. 모두 즐거워했지.
저 되게 오늘 축복받은 것 같아요. 어떤 착한 언니가 와서 키링도 만들었고요. 이것도 당첨됐어요.
제가 자취생인데 딱 좋은 그릇을 받은 것 같네요.
아, 너무 재밌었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거 엄마한테 주면 되게 좋아하실 것 같고 락앤락 감사합니다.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텀블러 비즈 스트랩 만드는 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당시 참여해준 학생들이 직접 만든 스트랩이야. 어때?
우와, 이거 직접 만든 거라고? 너무 귀엽다.
그리고 휴락이들이 준비한 건 이게 끝이 아니야.
또 있어?
짠! 바로 이건데 한번 읽어볼래?
텀블러 세척법. 냄새가 난다면 뜨거운 물, 베이킹소다? 아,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아까 인스타그램 매거진에 올라왔던 내용?
맞아, 바로 그거야. 온라인 매거진의 내용을 이렇게 귀엽게 포토카드로 만들어서 오프라인으로도 확대를 시킨 거야. 걱정했던 오프라인 캠퍼스 어택도 많은 학생들의 관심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가 되었어.
캠페인 활동하신 거 소감 어떠신가요?
와, 너무너무 재밌어요. 락앤락 최고! 그리고 미션을 의뢰해줬던 락앤락도 휴락이들에게 감사 인사를 보내줬지.
아, 너무 잘 됐다.
오늘 이야기 들어보니 어땠어?
머리로 생각한 걸 실천하는 게 쉽지 않잖아. 근데 쓰레기가 쌓인 걸 보고 바로 서포터즈를 신청하는 모습이 난 너무 인상 깊었어. 이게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지 않을까 싶더라고. 앞으로 우리가 조금씩 실천을 한다면 우리가 살아갈 환경이 조금씩 깨끗해지지 않을까?
음, 나는 사실 반성을 진짜 많이 했어. 이렇게 환경을 위해서 발로 뛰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태 나는 뭐 했나 그런 생각도 많이 했고, 어, 휴락이들의 활동을 본받아서 앞으로도 나도 다회용기 확산에 일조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